국토와민중전 전시기획자 김진하입니다. 이번 국토와 민중전은 한국 현대 목판화의 흐름 가운데서 한국의 현실을 혹은 전통적인 조형 방식, 목판화의 조형 방식을 분모로 삼은 작가들, 그리고 실험적인 작가들 아울러서 하는 전시인데, 그 내용 혹은 주제는 국토라고 하는 풍경의 한 유형이죠. 근데 풍경인데 그냥 그 유미적인 자연 풍경이 아니라 민중을 포함한, 그래서 우리들의 삶이 고진역에 묻어나오는 그런 풍경과 거기에서 사는 사람들, 우리 국민들, 소위 기층 민중들의 삶이 어울리는 그런 공간과 사람들의 모습을 소재로 한 작품들입니다. 이런 작가와 작품들을 모아서 전시를 꾸민 이유는 미술이 혹은 목판화가 기존에 유미주의적인 문제로만 가다가 보면 우리들의 구체적인 삶에서 자꾸 벗어나고 미술 얘기만 되기 때문에 일반 대중들, 시민들도 자기 이야기로 미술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획한 겁니다. 목판화라는 미디어가 갖는 가장 큰 장점은 순수 미술로서의 어떤 지점도 있지만 분명한 내용을 담지할 수 있는 내용성과 조형적인 특성이 가장 일반인들과 쉽게 소통되고 또 그 표현력이 강력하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전시는 우선 크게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파트는 국토, 또 다른 한 파트는 민중, 그래서 풍경과 사람이 되겠죠. 작가들마다 모두가 다른 자기의 방식을 갖고 있고요. 재료나 판법, 그 다음에 프린팅법도 매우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15명 작가 모두가 자기 언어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자기 언어를 가지고 공통분모로서 우리 삶의 문제, 우리 국토의 문제, 생존 조건의 문제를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통적인 분모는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수원에서 그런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작가들을 모아서 이 전시를 꾸미고 또 선보이고 하면서 목판화에 좀 더 열린 지점을 확인하고 싶고, 마찬가지 동시에 수원의 시민들에게서도 우리 목판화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기회를 만들었으면 싶어서 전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목판화가 이윤엽입니다. 지금 여기 설치한 작품은요, 2008년 대출부터 지금 세월호까지 투쟁 현장에서 제가 투쟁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그 속에 있으면서 그렸던 그림들이고요. 그것들이 몇 년을 계속 쌓여오면서 어느 때에, 그러니까 제목은 일단 내가 일상이라고 지었는데 뭐라고 질지 몰라서 일상이라고 진 거예요. 근데
이윤엽 선생은 목판화를 통해서 현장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목화의 어떤 점이 현장 활동하기 좋았어요?
저는 어느 때가 회화를 하려고 무지무지 노력을 했었는데요. 굉장히 뻣뻣해요, 내 자신이. 그런데 어떤 날 목판화를 해보니까 나무라는 게 중간에 걸쳐지면서 제 그림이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걸 느꼈어요. 근데 그 부드러워지는 게 아마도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목판화가 강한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강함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강하다는 걸 느껴서 그때 이후부터 지금까지 목판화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면 그 부드러움이 오히려 그 투쟁 현장에서 강함보다가 시각적으로 강한데 그 부드러움이 오히려 잘 소통이 된다라는 어떤 생각이 있나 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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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제가 투쟁 현장 속에서 제 그림이 잘 소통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오히려 어쩌면 나는 끊임없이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싸움의 주체인 사람이 어떻게 이해할지 모르지만 저는 그 사람들을 대변해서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나의 역사 속에 그 사람들의 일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이야기를 끄집어 내는 거고, 특별히 그런 의미에서 그들하고 같이 소통한다기보다는 내가 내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뭐 작가로서는 굉장히 행복한 지점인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설치 방식은 목판화로 한 설치 방식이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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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자기의 새로운 어떤 문법 내지 어법을 찾은 건데, 이렇게 할 때의 그 자유스러움 내지는 그 미적 쾌감 이런 것도 굉장히 컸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왜 보통 그림이라고 작품이라고 하는 거를 굉장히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물론 저도 내 작품이라든가 다른 분들의 작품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지만 그 그림이라는 것이 좀 이렇게 어차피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장 갖고 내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정신없이 붙이고 하는 것들이 좀 맞는 것 같아서 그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좋아하는 작가나 선배 작가?
아, 유목 선생님이시죠. <laughs>
예, 국토와 민중전 출품작가 류연복입니다. 저는 일부 국토전에 참여하고 있고요. 이번에 있는 작품은 총 4점인데요. 3점은 분단 풍경, 저희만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국이죠. 그래서 DMZ라고 하는 그 저희만 특수화된 풍경들을 갖고 있는 나라죠. 그래서 이번에는 뒤에 보이는 세 작품은 이제 그 분단 풍경의 그 DMZ를 소재로 한 작품들이고요. 풍경들도 여러 풍경들이 있지만 저는 이제 분단 풍경에 대한 그림들을 석점하고 한일 간의 문제가 되고 있는 독도에 대한 그림, 총 늑점을 냈습니다. 우선 뭐 분단 풍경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일한 분단국, 그리고 DMZ라고 하는 그 분단에 대한 풍경도 유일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매년 이제 저희가 DMZ에 관계된 작품들을 하는데, 이번 세 작품 이제 그 마인이라고 해갖고 DMZ 안에는 수많은 지뢰들, 확인되지 않은 지뢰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뭐 군인들 같은 경우도 그 대인지뢰 같은 거 밟아갖고 뭐 발목이 잘린다든지 하는 문제도 굉장히 많죠. 의외로 그 지뢰에 대한 문제들은 새로운 관심들을 많이 가져야 될 것들인데, 여전히 DMZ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남과 오고 갈 수 없는 부분들 속에서 그런 부분들 같은 것들이 정말 눈여겨보지 못하는, 그리고 관심 안 갖는 부분들, 못 갖는 부분들이죠, 일종의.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근데 요즘 남북 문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한동안 좋았다가 한동안 다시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다시 냉각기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 분단, 그 DMZ라고 하는 풍경 속에 요즘에 대한 세태, 요즘에 대한 그 남북 관계들을 한번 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 이제 분단 풍경, 얼어붙다. 얼어붙다는 동절기죠. 지금에 대한 남북 관계에 대한 문제들에 대한 풍경을 가지고 겨울에 얼어붙는 모습들로 얘기들 하고 싶었고요. 하나는 이제 화석화된 풍경이라고 해갖고 여전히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풍경들이죠. 그것 자체가 풍경이 풍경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화석화되어 있는 풍경들로서 저는 파악을 하고 그렇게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번 전시들 냈던 것들은 이제 그 소멸법이라고 해가지고요. 뭐 이제 다색다판이라고 하는 건 이제 판 자체가 이제 여러 개의 판 수만큼 색깔이 나오는 판화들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판을 가지고 계속 이제 그 판에 가면서 마지막 찍는 것까지 하는 기법들인데요. 그 소멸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판 자체를 이제 없애줘 간다라고 해갖고 마지막에 남는 판은 이제 검은 판 하나 남는 거예요. 그래서 연한 색깔부터 이제 차례차례 찍어 나가면서 마지막 작품들이 완성되는 그런 형태의 소멸법에 대한 기법들을 이번 네 작품들은 다 그 소멸법에 대한 기법들로 작품을 한 작품들입니다. 저희가 할 때는 뭐 판화과가 따로 없었기 때문에 판화는 이제 그 저희 전공하면서 이제 그냥 짜투리 시간들 내서 했던 작업들이었었는데 저도 무슨 판화를 전공했던 사람은 아니었고, 근데 하다 보니까 뭐 나무가 나하고 맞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어쨌든 뭐 회화나 뭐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과정들이 많죠. 그림을 그려야 되고 뭐 판을 만들고 그다음에 찍어내야 되는 과정 자체가 많기 때문에 아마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달라붙지는 않죠. 근데 아마 힘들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근데 저는 뭐 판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뭐 비워내는 작업들이라고 보는데, 비워내는 작업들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판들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